안녕하세요. 운전의 참견입니다. 이종보통 기능시험을 일 인칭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좌석에 앉아서 무릎과 핸들 아랫부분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도록 좌석 위치를 조정해 주세요. 좌석을 조정한 다음에 가장 중요한 안전벨트를 착용합니다. 장내기능시험은 백 점 만점에 팔십 점 이상이 합격이므로 이십 점 이하로 감점을 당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종보통 기능시험은 가장 어려운 직각주차 코스를 잘 통과하면 다른 부분은 실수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시험 준비가 되었는지 물으면 손을 꺼내서 시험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음을 알립니다. 비상점멸등을 누르실 필요가 없으며 그대로 대기하면 안내 멘트와 함께 시험이 시작됩니다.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까지 모든 동작은 안내 멘트를 정확히 듣고 행동해 주셔야 합니다. 너무 성급하게 시동을 거는 분들이 있으므로 주의해 주세요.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이렇게 시동을 걸라는 안내가 나오고 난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고 키를 돌려서 시동을 걸어줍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는 습관을 가지시는 것이 좋으며 기어가 파킹 위치에 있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기어 변속, 전조등 및 상향등, 방향지시등, 와이퍼 동작 총 네 가지 동작 중 두 가지를 수행하게 됩니다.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방향지시등 과제입니다. 좌측 레버를 내리면 좌측, 올리면 우측 방향지시등입니다.
오 초 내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좌측 레버를 내려서 좌측 방향지시등을 켭니다.
오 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반대로 좌측 레버를 올려서 꺼줍니다. 좌측이 나올 수도 있고 우측이 나올 수도 있으므로 잘 듣고 행동해주세요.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와이퍼 동작 과제입니다. 우측 레버를 두 번 내려서 와이퍼를 켰다가 두 번 올려서 꺼주면 됩니다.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우측 레버를 두 번 따닥 내려줍니다.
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반대로 두 번 따닥 올려줍니다. 출발 안내가 나오면 기어는 드라이브, 사이드 브레이크를 내리고 좌측 방향 시등 켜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사이드 브레이크를 끝까지 내려주고 브레이크를 밟아서 기어를 드라이브해 놓고 좌측 방향 시등을 켠 다음 브레이크를 서서히 떼서 출발합니다.
삐 소리가 나면 좌측 방향 지등은 끄고 경사로 코스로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종보통 경사로 코스의 경우 경사로 구간 내에 정확히 정지했다가 삼 초를 카운팅하고 다시 넘어가면 됩니다. 천천히 올라가면서 좌측 사이드 미러를 보고 뒷바퀴가 흰선을 넘어가면 정지합니다. 우측 모니터를 보면 삼 초 카운팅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삼 초를 확인 후 가속 페달을 밟아서 넘어가 줍니다. 가속 페달을 전혀 밟지 않으면 넘어가지 않으므로 살짝 밟아서 앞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언덕을 넘어서 내려갈 때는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서 속도를 줄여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돌발 신호가 나오면 브레이크를 밟아서 신속하게 정지 후 비상점멸등을 눌러줍니다. 돌발 신호가 끝나면 출발하게 되는데 비상점멸등은 반드시 끄고 출발해 주셔야 합니다. 돌발 코스는 코스와 코스 사이의 구간에서 랜덤으로 일 회 실행되기 때문에 항상 긴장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교차로 코스입니다. 시험장마다 교차로에서 진행 방향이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서대구 운전전문학원의 코스는 좌회전이므로 정지선 앞에 정지 후 좌측 방향 지등을 켜줍니다. 신호가 초록불이더라도 반드시 일 회 정지해서 방향 지등을 켜고 다음 신호를 이용해 주세요. 무리하게 진입하려고 하다가 신호 위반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정면을 보고 횡단보도가 살짝 가려질 때쯤 정지 후에 좌측 방향 지등을 켠 뒤 그대로 대기합니다. 초록불이 들어오면 안전하게 출발해서 좌회전을 해주세요. 처음 운전하는 분들의 경우 핸들을 빨리 꺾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드럽게 진행하면서 핸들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다음은 직각주차 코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공식을 잘 기억해서 그대로 수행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장 먼저 진입할 때 고개를 핸들에 붙여서 손잡이의 붉은 부분과 연석 부분의 바깥쪽을 일직선으로 맞춰줍니다. 다음은 핸들을 오른쪽으로 한 바퀴 반 돌려서 수평이 될 때까지 우회전을 해줍니다. 손잡이와 연석 부분을 맞출 때 이마를 핸들 윗부분에 붙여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수평을 맞춘 뒤 핸들을 왼쪽으로 한 바퀴 반 풀어줍니다. 가장 중요한 왼쪽과의 간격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고개를 꺼내서 차량과 황색선과의 거리가 황색선 두께 정도 되도록 붙여줍니다. 이 간격을 맞추는 것이 직각주차 코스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은 손잡이와 연석 안쪽을 맞추어줍니다. 그 다음 핸들을 우측으로 반바퀴 돌려서 그대로 직진해줍니다. 왼쪽 대각선을 보면서 손잡이와 연석의 모퉁이 부분이 일직선이 되도록 맞추어줍니다. 체격이 조금 크신 분들은 몸을 틀어서 대각선을 맞추는 것이 좋고, 체격이 작은 분들은 고개만 돌려서 맞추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은 후진 기어를 넣어줍니다. 핸들을 왼쪽으로 끝까지 돌려준 다음 후진합니다. 후진 기어를 넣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왼쪽 뒷바퀴를 보면 여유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차가 수평이 될 때까지 천천히 후진해줍니다.
차가 수평이 되면 브레이크를 밟아서 정지 후 핸들을 오른쪽으로 한 바퀴 반 돌려서 풀어줍니다. 핸들을 풀어준 다음 그대로 후진합니다. 사이드 미러를 보고 뒷바퀴가 주차선을 넘으면 정지합니다.
확인되었습니다.
정지 후 주차 브레이크를 당겨주고 삐소리가 나면 주차 브레이크 해제 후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고 직진합니다. 마지막으로 손잡이와 연석 바깥쪽을 맞추는 단계입니다. 공식을 끝까지 잘 활용해 주셔야 합니다. 정지 후 핸들을 우측으로 한 바퀴 반 돌려서 천천히 직각 주차 코스를 빠져나옵니다. 수평이 되면 정지 후 핸들을 풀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식대로 진행하면 무감점 혹은 십 점 감점으로 통과가 가능하므로 공식을 잘 기억해 주세요. 코스에서 코스를 이동하면서 우회전을 할 때 제가 응시하고 있는 것처럼 우측을 보면서 차량의 경로를 보고 핸들을 천천히 돌려주셔야 합니다. 핸들을 돌리는 양이나 타이밍으로 기억하는 것보다 눈으로 보고 차의 움직임을 확인하면서 핸들을 돌려서 우회전, 좌회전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한 번 더 보시면 차의 움직임을 확인하면서 핸들을 맞춰서 돌려주는 장면입니다. 우회전을 할 때는 우측, 좌측을 모두 확인하면서 차선을 최대한 넘지 않도록 해주세요. 코스에서 코스를 이동할 때는 제한속도인 시속 이십 킬로미터를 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우회전 연습을 할 때 핸들을 너무 빨리 돌리거나 늦게 돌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연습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교차로 코스로 진입합니다. 정지선 앞에 정지 후 좌측 방향지등을 켜야 합니다. 교차로 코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록불이더라도 일 회 정지해서 다음 신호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면을 보고 횡단보도가 완전히 가려지기 전에 정지 후 좌측 방향지등을 켜고 신호를 기다려줍니다. 초록불이 들어오면 브레이크를 부드럽게 떼서 출발하면서 좌회전을 해주세요. 좌회전 우회전을 할 때 경로를 대각선으로 간다고 생각해서 빨리 돌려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 뒷바퀴는 중앙선을 넘거나 연석을 넘어갑니다. 큰 원을 그리면서 진행한다고 생각해주세요. 직각주차 코스는 공식을 활용하고 우회전, 좌회전 연습을 충분히 하면 안전하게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속 코스로 진입합니다. 가속 페달을 부드럽게 밟아서 가속을 충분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너무 과하게 밟으실 필요는 없지만 너무 약하게 밟아서 최저 제한 속도를 넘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가속 코스의 시작점이 보이면 정지한 후에 핸들을 똑바로 맞춰줍니다. 출발선부터 부드럽게 가속 페달을 밟아서 속도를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가속했다가 다시 줄여주세요. 너무 과도하게 밟아서 표지판 전의 속도를 초과하거나 알피엠이 사천을 넘어가면 안되므로 부드럽게 밟아주세요. 속도를 시속 이십 킬로미터를 넘겼다가 다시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를 줄인 뒤 안전하게 종료 코스로 진입합니다.
마지막에 우측 방향 시등을 켜지 않아서 종료 지점을 통과할 때 점수 미달 불합격이 자주 발생합니다. 반드시 종료선을 통과하기 전에 우측 방향 시등을 켜고 종료선을 안전하게 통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중립, 자동 변속기는 주차 위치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응시생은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정지 후 기어를 파킹, 주차 브레이크를 당기고 시동을 끈 후에 안전벨트를 풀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합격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운전의 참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